오늘의 웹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스팀입니다. 얼티밋 좀비 디펜스 무료 배포. 현재 스팀에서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온라인으로 협동해 좀비 학살을 방어하는 게임 얼티밋 좀비 디펜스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디아 레딧입니다. 디아블로 사, 누구나 가능한 너무 쉬운 무한 데미지 버그 발견, 최고 난이도 컨텐츠 무력화. 웹진 게임스팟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칠월 일일에 시작된 디아블로 사 시즌 구에서 원소술사의 무한 데미지 버그가 발견되어 최고 난이도 컨텐츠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버그를 따라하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점입니다. 디아블로 컨텐츠 크리에이터 메쿠나의 분석에 의하면 이 버그는 원소술사의 깨우침 핵심 지속 효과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효과는 서로 다른 원소 기술을 사용해 깨우침 중첩을 쌓아 발동됩니다. 백 중첩이 되면 원소술사는 깨우친 자가 되어 잠시 동안 공격력, 마나 재생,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하지만 이 효과가 새로운 시즌 능력인 연기나는 잿불과 기묘한 상호작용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지역으로 가는 포털에 입장할 때 깨우침의 피해 보너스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겁니다. 포털에 들어가기 직전에 깨우침을 터뜨리면 원소술사의 원소 피해 배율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메쿠나의 영상에서는 이 버그를 이용해 포털 몇 개를 통과하자 번개 피해량이 무려 오천팔백십억 퍼센트까지 오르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치 앞에서는 디아블로포의 어떤 적이라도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현재 게임 내 최고 난이도 도전인 나락 백오십 단마저 버그를 쓰는 원소술사 주변 모든 것이 즉시 녹아내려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메쿠나는 이 버그 빌드를 설명하는 영상에서 빨리 수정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깨우침과 연기나는 잿불의 상호작용을 이용한 또 다른 버그 빌드가 발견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빌드는 훨씬 더 정교한 컨트롤이 필요해 따라하기가 매우 까다로웠죠. 이번에 발견된 새로운 버전은 그런 까다로운 조건 없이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때문에 블리자드도 빠르게 문제를 인지한 것 같고요. 지금은 hotfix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아블로포 시즌 구는 구월 이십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시즌에는 플레이어가 직접 호라드린 주문을 제작하는 기능과 함께 악몽 던전의 영구적인 변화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혹평받는 새로운 성물함 배틀 패스 시스템에 대한 개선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디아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메쿠나가 알몸으로 나락 백오십 단 깨는 최신 영상도 꼭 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코트는 역시 소규모 인디 개발사답다고 말했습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장비 따윈 필요 없다. 디아블로포 알몸으로 최고 난이도 던전 노데스 클리어 화제.
블리자드가 원소술사 유저들이 게임 밸런스를 파괴할 정도로 데미지를 중첩시키던 버그를 수정하기까지는 며칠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꿀잼이 끝나기 하루 전 스트리머 메쿠나는 아예 장비를 모두 벗은 알몸으로 게임 내 최고 난이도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을지 도전했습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그는 결국 해냈습니다. 아이템 획득도 단 한 번의 죽음도 없이 최고 단계인 나락을 정복한 겁니다. 무한 데미지 버그를 제외하면 나락 백오십 단은 게임 내 최고 등급의 희귀 장비를 모두 갖춘 플레이어에게도 사실상 클리어가 불가능합니다. 몬스터들의 체력은 수십억에 달하며 스치기만 해도 유저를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순위표의 최상위권 플레이어들조차 십오 분 시간 제한 때문에 백십 단 근처에서 막히는 것이 현실이죠. 하지만 데미지 숫자가 의미 없을 정도로 강해지면 그 무엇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원소술사의 원소 피해를 대폭 증가시키는 지속 기술과 이를 무한대로 뻥튀기 하는 시즌 능력을 이용해 메쿠나는 닿는 모든 것을 삭제하는 힘을 지닌 채 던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체력과 방어력을 올려줄 장비가 없었기에 그 역시 스치면 사망하는 유리몸 신세였습니다. 평소처럼 몬스터 무리를 터뜨리며 순간이동으로 던전을 주파하는 대신 메쿠나는 날아오는 모든 투사체와 바닥 공격을 피해 살얼음판을 걷듯 조심스럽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 기막힌 상황 속에서 디아블로포는 화면에 보이는 모든 몬스터가 자신을 즉사시킬 수 있는 공포게임으로 변했습니다. 그의 승리 전략은 몇 걸음마다 불 뿜는 히드라를 소환해 길을 뚫는 것이었고 최종 보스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사라졌습니다. 메쿠나는 자신의 업적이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지 웃음을 참으며 해냈다 백오십 단을 외쳤습니다. 그는 내 장비 한번 보라며 대부분의 나락 클리어 영상처럼 캐릭터 정보창을 열고 기술 시전을 위한 저품질 마법봉과 보조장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증거로 텅 빈 장비 칸들을 하나씩 가리켜 보였습니다. 바로 다음날 블리자드는 이 꼼수를 막아버리는 패치를 적용했고 디아블로포의 알몸 메타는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장비는 필수가 되었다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블리자드 너프 몽둥이 내려놓고 버프 선택. 에라 모르겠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모든 직업 상향. 디아블로포는 최근 너프의 연속이었지만 다가오는 업데이트에서는 모든 여섯 직업에 대한 전반적인 상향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방금 공개된 따끈따끈한 디아블로포 이 점 삼 점 일 패치 노트는 사실상 모두에게 희소식입니다. 긴 버그 수정 및 편의성 개선 목록과 더불어 모든 직업이 버프를 받기 때문입니다. 이 패치는 칠월 십오일에 적용됩니다.
먼저 혼령사는 역병의 위상, 보복, 서슬 날개의 피해량이 각각 삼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됩니다. 야만용사는 이번 이 점 삼 점 일 패치의 가장 큰 수혜자가 될 전망입니다. 이중 타격과 손재의 망치 피해량이 각각 육십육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백십 퍼센트에서 백칠십오 퍼센트로 오르고 분쇄의 출혈 피해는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삼십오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또한 지갑 변동은 백삼십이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소용돌이는 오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육 퍼센트로, 가시 갑각의 가시는 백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상향됩니다. 반면 강령술사는 가장 작은 버프를 받습니다. 거대한 괴수 지속 효과의 골렘 희생 보너스가 삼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소폭 오르는 데 그칩니다. 드루이드는 처부수기의 피해량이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칠십오 퍼센트로 상향되고 마녀의 큰 지팡이가 발톱 및 폭풍 강타와 더 좋은 시너지를 내도록 조정됩니다. 도적의 니르미트 루크의 죽은 가면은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무모한 도적의 위상은 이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소술사는 운석 낙하의 충돌 피해가 백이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로, 얼음 궤도의 위상의 얼음 보주 피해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얼어붙은 기억의 위상의 눈사태 취약 피해가 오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에서 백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야만 용사를 제외하면 대부분 소소한 상향이고 야만 용사조차도 게임을 뒤흔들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계속 너프 폭탄을 맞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겠냐네요. 이 패치 노트를 토론한 디아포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그래서 메모리 누수랑 마을 렉을 고쳤다는 건지 안 고쳤다는 건지 물었습니다. 유저 스완프는 안 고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크로노는 장담하는데 블리자드는 그거 어떻게 고치는지 전혀 모를 거라고 말했습니다. 일 년 동안 못했으니까요. 아직도 못한 건 그냥 할 줄 모른다는 소리죠. 아주 프리미엄 개발자님들 납셨다네요. 피씨게이머입니다. 서브노티카 투 사태 악화, 해고된 창업자, 크래프톤 상대 소송 공식화, 폭발적이고 초현실적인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최근 해고된 언노운 월즈 창업자들과 퍼블리셔 크래프톤 간의 갈등의 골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공동 창업자 찰리 클리블랜드는 레딧을 통해 크래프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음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클리블랜드의 입장은 어제 크래프톤이 발표한 성명서에 대한 반박입니다. 크래프톤은 성명서에서 전 서브노티카 투 개발 책임자들, 즉 클리블랜드와 공동 창업자 맥스 맥과이어가 서브노티카 투 개발이라는 자신들에게 맡겨진 책임을 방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곧 출시 예정이었던 앞서 해보기 빌드가 컨텐츠 볼륨 면에서 기준에 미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크래프톤은 전 경영진의 행위에 깊이 실망했으며 무엇보다 우리 팬들이 보낸 신뢰를 저버린 것에 대해 엄청난 배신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그야말로 가차없는 어조로 해고된 리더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애매모호한 태도를 유지했던 초기 입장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클리블랜드는 자신의 성명에서 서브노티카 투가 앞서 해보기 출시 준비를 마쳤다는 기존 주장을 되풀이하며 소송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크래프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자세한 내용은 결국 대부분 대중에게 공개될 것이다. 여러분은 모든 진실을 알 자격이 있다. 수십억 달러짜리 대기업을 상대로 고통스럽고 공개적이며 어쩌면 길어질 싸움을 하는 것은 내 인생 계획에 없던 일이다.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문제다. 서브노티카는 내 인생의 역작이며 나는 결코 이 게임과 여기에 심혈을 기울인 놀라운 팀을 내 손으로 버리지 않을 것이다. 클리블랜드는 또한 논란의 핵심인 이억 오천만 달러 보너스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이 보너스는 언노운 월즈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특정 매출 목표를 달성할 시 지급되는 성과 연동 보상금으로 크래프톤에 의하면 그중 구십 퍼센트가 전직 임원 세 명에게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이전에는 크래프톤이 이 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해 해고와 출시 지연 카드를 썼다는 루머가 돌았지만 크래프톤은 오늘 성명에서 남은 직원들에게 공정하고 공평한 보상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클리블랜드는 경영진 셋이서 구십 퍼센트를 독차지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과 보상금에 대해 말하자면 맥스, 테드, 그리고 내가 그 돈을 전부 가지려 했다는 주장은 완전히 거짓이다. 나는 돈이 아니라 이 산업을 사랑해서 일하는 사람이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항상 팀과 수익을 공유해왔고 스튜디오를 매각할 때도 마찬가지였다. 이번 성과 보상금 역시 당연히 팀과 나눌 것이다. 그들은 이 멋진 게임을 여러분 손에 쥐어주기 위해 온 힘을 다한 만큼 보상받을 자격이 충분하다. 사태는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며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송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클리블랜드는 곧 더 많은 소식을 전할 것을 암시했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소송 내용이 뭔지 아직 명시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들 명예훼손 소송이거나 크래프톤 주장에 대한 반박일 거라고 추측하는데 그냥 계약서상 해고 조항의 허점을 파고드는 소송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아무도 모른다네요.
유저 엠에이치는 완전 난장판이라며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을 거고 결국 밝혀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 싸움에 끼지도 않은 사람들이 어느 쪽이든 피해볼 거라는 게 안타까울 뿐이라네요. 유저 미스터 앱은 난 아직도 찰리 쪽이 좀 구린내가 난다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서브노티카 서브레딧에 입장문은 냈는데 크래프톤이 주장한 내용에 대해선 정면으로 부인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돈 독차지할 생각 없었다 같은 뜬구름 잡는 소리만 했고 이건 증명할 수도 없고 사실 중요하지도 않은 문제라네요. 유저 메뉴는 크래프톤의 주장이 찰리의 주장보다 더 앞뒤가 맞아서 찰리한테 좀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찰리 본인도 지난 몇 년간 게임 개발에 질렸다고 이사에서 영화 제작에 집중하며 새 인생 시작했다고 말했었습니다. 크래프톤은 찰리가 서브노티카 투에 전념하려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데 이건 찰리가 평소에 하던 말이랑 딱 들어맞죠. 자기네 최신 주력 프로젝트에 일할 마음도 없는 사람들을 크래프톤이 뭐하러 계속 데리고 있겠냐네요. 유저 라이딩은 누가 잘했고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그런 조건으로 그만한 돈을 약속한 사업 결정 자체가 이상하다고 말했습니다. 찰리가 잘못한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이억 오천만 달러가 있는데 준비도 안 된 기준 미달 게임을 억지로 밀어붙이려는 유혹을 참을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서브노티카 투가 준비가 안 됐어도 돈 때문에 어떻게든 출시됐을 겁니다. 결국 모두가 패배하는 싸움이라네요. 뭐 돈벼락 맞은 사람은 이겼겠지만요. 유저 지혜는 확실히 그런 조건으로 그만한 돈을 약속하게 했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이 미친 시기였다고 말했습니다. 빚내기가 너무 쉬워 어지간히 허접한 아이디어도 다 투자받던 시절이죠. 이제 돈줄 마르니까 다들 뒤늦게 후회하는 거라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이었습니다.